내란을 부탁하는 것은 가능한 당이 있습니다. 도대체 이 내란당을 왜 해산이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사대 극우 범죄 집단 국힘당을 해산하라!
해산하라! 해산하라!
명절 내내 정쟁 몰두 국힘당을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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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헌정당 범죄 집단 국힘당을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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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미국 극우 세력과 손을 잡고 이재명 정부와 국민을 공격합니다. 건국전쟁을 단체 관람합니다. 아직도 윤어게인을 외칩니다. 정말 단체로 미쳐버린 정당이 아직도 국회 안에 있습니다. 분노의 함성 시작! 다시 구호 외치겠습니다. 사대 극우 범죄 집단 국힘당을 해산하라!
해산하라! 해산하라! 해산하라!
명절 내내 정쟁 몰두 국힘당을 해산하라!
해산하라! 해산하라!
내란본당 사대 극우 국힘당을 해산하라!
해산하라! 해산하라! 해산하라!
깽판 정당, 극우 정당, 막말 정당, 내란 정당 국힘당을 이대로 둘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해산시켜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아요. 내란에 동조한 국힘당 의원들까지도 윤석열 옆방으로 넣어버립시다. 함성 시작! 고맙습니다. 노래 한 곡 듣겠습니다. 제가 국힘당을 하면 해산하라 시원하게 외쳐보겠습니다. 국힘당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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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성 시작!
오천년 빛나는 우리 민족은 자랑 찬단술의 자손이요, 일제에 맞섰던 삼일운동은 자주 독립의 선언이라.
너희가 친일로 나라를 팔고 더러운 돈으로 배를 채울 때 국민은 독립 위해 싸워왔다. 국민은 피 흘리며 싸워왔다.
떠나라 떠나라 이제 떠나라. 너희는 이 땅의 국민이 아니다. 떠나라 떠나라 대한민국은 국민의 힘으로 지킨다.
네, 강남역 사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인도의 시민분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반가움의 마음을 담아 인사 보내드립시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내란 청산 국민주권 실현 백육십 차 촛불대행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남 씨지브이까지 행진을 해서 정리 집회를 진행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구호 외치겠습니다. 제가 조희대를 하면 진압하라 외쳐주십시오. 조희대를, 조희대를, 조희대를. 주권자 국민의 함성 시작!
강남역.
대한민국.